마가복음 강해 마흔한 번째입니다. 오늘은 마가복음 삼 장 전체를 개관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마가복음 삼 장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는 종교의 기원부터 그리고 종교의 역사부터 먼저 살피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종교의 시작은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 종교가 시작되었습니다. 그 이전에는 종교라는 것 자체가 존재할 필요가 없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았던 에덴 동산 자체, 그 자체가 진리였고 그 자체가 복음이었고 그 자체에서 하나님이 당신이 계시를 충분히 하신 곳이 에덴 동산이었기 때문에 더 이상 종교라는 이름의 그 어떤 행위도 필요치가 않았습니다. 하나님과 함께 살았고 동행했고 하나님의 형상 모습 그대로 살았기 때문에 그러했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과 인간의 사이에 간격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가 없이는 하나님의 보시기에 아름다운 존재가 결코 되질 못했습니다. 결국에는 선악과 따먹고 난 이후부터 인간에게는 종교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선악과 따먹고 난 후에 아담의 후손, 아담의 아들들 가인과 아벨은 제사라는 행위를 통해서 종교적 행위를 했습니다. 최초의 종교적 행위, 예배 형식이 됐겠죠. 우리가 가인의 제사와 아벨의 제사에는 많은 궁금증을 가집니다. 도대체 가인의 제사가 무엇이 잘못됐길래 하나님은 가인의 제사를 받지 않으시고 또 아벨의 제사는 무엇을 잘했길래 받으셨나? 사실은 이 문제는 굉장히 많은 신학적 논쟁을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다른 각도에서 좀 보겠습니다. 가인과 아벨이 제사를 드렸을 때 어, 가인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벨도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가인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벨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가인이 하나님께 온전한 전심으로 하나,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아벨도 마찬가지입니다. 점점 이런 식으로 설명하면은 가인과 아벨의 종교적 행위에는 결코 그 어떤 차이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무엇 때문에 그러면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는 받으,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물만 받으셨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창세기 사 장 삼 절에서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종교 행위를 했습니다. 즉 땅의 소산으로 예배를 드렸고 땅의 소산으로 땅의 소산을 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고 땅의 소산을 지극정성으로 모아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럼 그 땅이 도대체 무엇일까요? 땅의 소산이라고 말할 때 땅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이 땅은 히브리어로 아다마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땅을 이루고 있는 게 무엇이죠? 아파르, 먼지. 그리고 그 땅, 그 아다마가, 아, 소재, 제, 그 아다마가 재료가 돼가지고 만들어진 게 몇 개가 있습니다. 아, 땅의 모든 짐승들은 아다마로 만들어졌습니다. 창세기 이 장에 나옵니다. 그런데 인간 또한 땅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아파르, 먼지, 흙. 흙이 땅이고 땅이 흙입니다. 결국에는 이 땅의 소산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다는 것은 사람들의 소산으로 예배를 드렸다. 즉 사람들의 어떠한 노력 결과물로 예배를 드린 겁니다. 종교적 행위는 똑같습니다. 하나님께 드렸죠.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죠. 지극정성으로 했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바친다고 했죠. 이게 바로 가인이 하나님한테 드린 그 마음입니다. 뭐 가인은 하나님, 음, 하나님 이름을 부르면서 딴 생각했겠습니까? 아닙니다. 아버지 아담과 하와가 얼마나 가르쳤겠습니까? 우리가 선악과 따먹고 나서 이랬다. 온 마음과 정성과 모든 걸 모아서 하나님께 드리지 않으면 안 된다. 그렇게 가르쳤겠죠. 그래서 그렇게 예배를 드린 겁니다. 제 예배를 드렸다고요. 뭐 딴짓한 게 아니고 예배를 드렸습니다. 교회 다녔고요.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받지 않은 이유는 오직 하나입니다. 땅의 소산으로. 그 땅, 인간의 것, 인간의 것으로 하나님께 드린 겁니다. 바리새인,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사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오셔서 그 바리새인들에게 독사의 자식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을 향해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요한복음 팔 장 사십이 절에 사십삼 절에 너희 아비는 마귀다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너희가 예배 드리고 이름을 부르고 했던 것이 다 마귀다. 무슨 말씀이죠? 가인의 종교. 이 세상에는 가인의 종교가 있고 아벨의 종교가 있습니다. 가인의 종교는 사람의 것으로 사람들의 것을 모아서 하나님을 예배, 예배의 대상자로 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중심에 뭐가 있는 거죠? 하나님이 아니고요. 사람이 중심이 있는 종교입니다. 세상 모든 종교는 신이 중심인 것 같지만 아닙니다. 세상 모든 종교는 그 중심에 사람이 있지 그들이 섬기는, 숭배하는 신이 중심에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아벨의 종교, 진짜의 진리, 복음, 진짜의 기독교는 하나님이 중심에 있고 사람은 그 중심에 밖에 있습니다. 이런 거죠. 세상을 보는 관점이, 가인의 종교는 이 세상을 더욱더 아름답고 멋지고 훌륭하게 만들기 위해서 인간들이 솔선수범 노력해야 되고 기독교인들이 무언가 나서야 되고 열심을 내고 종교적 행위를 통하여서 이 세상을 더욱더 멋지고 아름답고 우아하게 만들어 나가려고 하는 노력을 하는 그 행위, 그것을 모아서 하나님 우리 잘했지요 라고 예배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가인의 종교입니다. 그런데 아벨의 종교는 어떤 종교이냐면, 아벨의 종교는 우리 인간은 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보혈밖에, 정말로 예수 아니면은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임 당하고 이 제물, 피의 제물처럼 예수님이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도 십자가에서 죽임 당하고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는 종교, 주어, 주체, 주인공을 하나님으로 바꾸는 그러한 일밖에 우리는 할 수 없습니다. 그래야만이 이 세상이 비로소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이게 아벨의 종교입니다. 가인의 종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만들기 위해서 하나님을 믿는, 이 신을 믿는 이 모든 종교인들은 더욱더 착하고 더욱더 열심히 있게 더욱더 율법을 지켜야 되고 더욱더 세상을 멋지게 만들어내는 이러한 극단적인 어떤 금욕적인 생활을 통해서 자기를 바꿔내고 그리고 자기가 바뀌는 만큼 이 세상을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게 가인의 종교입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어떻게 되냐고요? 그럼 이 세상을 어떻게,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만 살면 어떻게 이 세상이 정말 복지사회가 되고 멋진 사회가 되고 민주사회가 되고, 아닙니다. 이 세상의 목적은 민주주의, 복지사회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렇게 가는 것이 맞아요. 그게 진리입니다. 인간이 복지사회, 민주사회, 인간이 목표로 하는 유토피아 만든다고 그 사회에, 그 사회가 정말 사람이 살만한 사회입니까? 정말 살만한 사회를, 그 사회가 살만한 사회라고 생각하시는 겁니까? 아닙니다. 선악과 따먹은 인간은 아무리 노력해도 선악과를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인간 본질에 대해서 접근, 생각, 이 모든 기본이 서로 다른 겁니다. 인간에게는 그 어떤 희망도 없다. 이게 아벨의 종교고요. 그래도 인간에게 희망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인간에게 어떤 능력을 부여해 주셔서 그 인간을 통해서 세상을 바꾸신다고 생각하는 게 가인의 종교입니다. 아직도 이해가 안 가시죠? 아직도 내가 안 죽어서 그렇습니다. 나는 죽고 예수님으로만 살게 되어지면 제가 무슨 말씀 드리는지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절대 이해 못하는 사람이 이 마가복음 삼 장에 나옵니다. 육 절과 이십이 절에 보면은 예수를 죽이려고 음모를 꾸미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 바리새인. 그리고 이십이 절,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에서 파송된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이름 서기관. 그런데 대부분의 서기관들은 다 바리새인들이 하고 있습니다. 결국엔 육 절의 바리새인, 이십이 절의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고 예수를 흠잡으려고 이제는 구체적으로 행동에 나선 장면입니다. 삼 장은 이 처음에 한 대립이 있는 육 절과 이십이 절 사이에 육 절과 이십이 절 사이에 그 나머지 칠 절부터 이십일 절이 들어가 있는 장면입니다. 그럼 칠 절부터 이십일 절 사이에 무슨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까? 칠 절 바닷가, 그리고 산에 올라가서 열두 제자를 세우십니다. 그럼 마가복음은 너무 놀랍게도 장소도 이렇게 대비를 해줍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는 회당, 이십이 절부터 마지막까지는 집. 제가 마가복음 이 장 설교할 때 말씀드렸죠. 회당, 집, 교회는 성전을 상징한다. 그 다음에 예수님이 죽었던 그 물, 예수님이 죽어, 예수님이 사십 일 동안 시험 당하셨던 그 광야, 이 모든 예수님이 먼저 십자가를 지셨던 그 장소는 예수님이 한적한 곳, 재충전하시는 곳, 승리하신 곳, 거기서 새로운 질서가 만들어지는 곳.
그래서 그 물에서 새로운 질서를 만드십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질서로 나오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나옵니까? 칠 절, 팔 절에 보면 칠 절에 갈릴리 사람들이 나옵니다. 팔 절에 유대와 예루살렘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 무슨 말씀입니까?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사람들이 자기들이 믿는 종교를 지키려고 하고 있는 그 장면이 육 절과 이십이 절이고요. 그리고 이 그 종교에서 이탈한 사람들이 오늘 팔 절 말씀에 나옵니다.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또 그 종교에서 이탈한 그들이 예루살렘 종교를 상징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예수께 나오고 있습니다. 즉 파탄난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병들었지요. 귀신 들렸지요. 파탄난 사람들이었습니다. 파탄난 사람들은 예수께 나오고 있고, 그리고 파탄나지 않은 사람들은 예수를 죽이고 죽임으로써 자신들의 종교를 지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입니까? 좀 복잡한 것 같은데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이런 내용입니다. 가인의 종교, 종교 자체를 지켜야만이 이 유대와 예루살렘의 어떤 자신들이 목표로 하는 유토피아를 만들 수 있다고 생각했던 이 바리새파 사람들, 그러니까 율법을 통해서 비로소 그들이 꿈꾸었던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겠다고 했던 이 사람들, 이 사람들이 종교를 지키려고 하는데 그 걸림돌이 나타났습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예수였습니다. 예수를 보니까 안식일날 병 고치죠. 자기네들이 정말 그 이 유토피아를 만들어 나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그 죄인들, 세리들, 창녀들, 그것들하고 어울리죠. 술 마시지 말라는데 술은 또 처먹죠. 아주 그냥 눈밖에 거슬리는 겁니다. 이거 정말 옆에 있으면은 진짜 때려 죽이고 싶은, 저것만 아니면은 정말 우리가 이 종교를 통해서 아름다운 하나님 나라를 만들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바리새인들, 가인의 종교, 그 사람들. 그런데 예수님은 이미 물에서 죽으신 분, 광야에서 죽으신 분, 그리고 그 성전을 허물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또한 죽으실 것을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 이 사람들은 그걸 이해 못합니다. 복음을 어떻게 이해합니까? 왜냐하면 자기네들 힘이 안 빠졌어요. 선악과 품은 그 무한 에너지 가지고 멋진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아직도 꿈꾸고 있기 때문에 자기네들 종교가 파탄 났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네들이 붙잡았던 그 이데올로기, 종교화된 이데올로기, 그거 파탄 났음에도 불구하고 파탄난 종교를 지키기 위해서 진짜 진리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이게 마가복음 삼 장에서 아주 팽팽한 긴장감으로 육 절 이십이 절에 팽팽한 긴장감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장면입니다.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곧 헤롯당과 함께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니라. 육 절 이십이 절 어떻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면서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이러면서 트집을 잡고 흠을 걸고 있습니다. 죽이려고 하는 이제 첫 단계, 첫 스텝에 들어간 겁니다. 계획 진행시키고 있는 중입니다. 파탄난 종교를 지켜내기 위해서 진짜의 진리, 진짜의 종교, 진짜의 복음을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말이 안 되는 내용이죠. 그런데 왜 파탄 났냐? 아니, 예루살렘에, 예루살렘 자체가 파탄 났으니까 종교로 상징되는 그 예루살렘이 파탄 났기 때문에 칠 절, 팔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갈릴리에서 큰 무리가 따르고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파탄난 종교에서 파탄난 사람들이 지금 예수님께 몰려들고 있습니다. 이걸 막으려고 지금 예수를 죽이려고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파탄난 종교에 파탄난 사람들. 파탄난 종교에서는 그 어떤 해답도 찾지 못해가지고 정말 예수라는 희망 찾아 예루살렘에서부터 온 그 사람들. 그런데 어디 바리새인들만 파탄났습니까? 지구적으로 다 파탄났습니다. 상징적으로 칠 절, 팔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갈릴리에서부터 왔죠. 유대와 예루살렘에서 왔죠. 이두메에서도 왔죠. 이두메, 에돔. 그 다음에 요단강 건너편에서도 왔습니다. 또 두로와 시돈 근처에서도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이거는 상징적인 겁니다. 그냥 땅끝에서 모든 지역에서 이방 지역, 뭐 이방 종교 다 파탄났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희망이었던 유대교까지도 파탄났고, 그래서 유대와 예루살렘, 갈릴리 다 언급하고 있고요. 이방 땅 언급한 거는 이방 종교도 다 파탄났습니다. 세상 어떤 철학, 논리, 뭐 이런 종교 다 파탄났기 때문에 그것들이 희망이 되지 못하니까 이제는 진리 찾아 나선 사람들입니다. 진리 찾아 나선 그 사람들. 예수님 다 고쳐주십니다. 예수님께만 나오면 다 고쳐주십니다. 그리고 더러운 귀신들도 쫓아내주십니다. 제가 오늘은 개관만 말씀드리고요. 이 더러운 귀신, 이 병에 대해서 또 다음번 설교 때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일을 하십니까?
육 장과 이십이 장, 이십이 절 사이에, 육 장, 아니, 육 절과 이십이 절 사이에 첫째는 병 고치고 귀신 내어 쫓아주시고요. 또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는 예수님이 열두 제자를 세우십니다. 어디서? 산에서. 산은 무엇을 상징하고 있습니까? 산 하면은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즉 예루살렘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산. 이제는 파탄난 종교의 상징 예루살렘은 무너졌고요. 예수님은 그 예루살렘에서 새로운 질서를 세우시는 것이 아니라 산, 산 그냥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상징인 그 산에서 열두 제자를 세우십니다. 새로운 질서를 세우시겠다는 겁니다. 새로운 질서, 열두 제자를 세우십니다. 열두 지파가 파탄 났습니다. 이제는 그것을 대신해서 열두 제자를 세우시는 겁니다. 어디서? 새로운 땅 예루살렘에서, 산, 그 산에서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예루살렘을 상징하는 그 산에서 새로운 질서를 세우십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질서의 구성 멤버가 좀 이상합니다. 삼 장에서 세우셨죠? 십사 장, 십오 장 넘어가기 전에 다 배신하고 다 떠나가 버립니다. 세 번 부인했던 베드로, 예수를 팔아먹었던 가룟 유다. 성경은 이것을 정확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복음은 십구 절에 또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예수를 판 자까지 세워서 새로운 질서를 만들겠다. 이 뭔가 허점이 있는 거죠. 뭔가 잘못된 거 아닙니까? 맞습니다. 아니, 이렇게 가는 게 맞아요. 왜? 인간, 우리 사람들로는 그 어떤 희망도 들 수가 없습니다. 선악과 품고 사는 사람들은 결국엔 선악과 내놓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선악과 품고 사는 너희들 내놓는 게 결국엔 배신이요, 배반이요, 무너짐이요, 망가짐이요, 결국에는 할 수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선택한 사람들조차도 결국에는 배신할 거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룟 유다니 이는 예수를 판 자더라. 이미 팔았다. 마가는 이 십사 장에서 일어날 일을 삼 장 십구 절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왜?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지 않으면은 그 어떤 사람도 완성될 수가 없습니다. 이걸 말씀하려고 그래요. 그게 복음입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우리는 I can do it, 우리는 만들어낼 수 있다, we can do it 이러고 열심히 노력해서 큰 교회 만들고, 그리고 그 안에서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하고 수정 크리스탈 교회 만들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렸던 그 교회, 무너졌잖아요. 경매 처분됐습니다. 그게 가인의 종교예요. 힘을 추구하는 종교, 가인의 종교, 인간의 힘으로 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했던 그 사람들, 가인의 종교 무너지고 맙니다. 여기 구성원 열두 명 구성원, 열두 지파, 결국에는 열두 지파에서 바리새인 나왔잖아요. 가인 종교 됐습니다. 무너지고 맙니다. 그런데 그 무너질 사람들로 또 세우셨습니다. 왜? 이번에는 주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이제는 보혜사 성령님이 오실 것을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무너질 사람들조차도 이제는 아벨처럼 세워지는 겁니다. 그게 아벨의 종교입니다. 가인의 종교하고 다른 아벨의 종교, 파탄난 가인의 종교, 땅의 종교, 땅의 소산물, 사람들의 소산물로 예배를 드렸던 그 사람들, 사람들이 뭐 높은 지위에 올라가고 우리나라의 대, 대통령 두 분이 장로님 아니셨습니까? 더 좋아지셨습니까? 살림은 살만합니까? 아브라함 카이퍼, 정말 세계적인 신학자, 네덜란드의 수상 지냈습니다. 네덜란드 살만한 세상입니까? 거기 마약의 천국입니다. 아브라함 카이퍼가 수상할 때 마약 합법화시켰습니다. 동성애 결혼 합법화시켰습니다. 인간은 그리로 간다고요. 그거 반대하고 악쓰고 그거 뭐 청원 운동하고, 아이 당신이나 잘하세요. 누가 누구를 손가락질하는 겁니까? 우리 선악과 따먹은 죄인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셔야 되는 겁니다. 어떻게든 목사가 그 사람 안에 예수 십자가를 통하여서 성령 계시고 그 안에 그 성전 다 허물고 허물어진 그 마음의 밭에 비로소 참성전, 성령님이 들어가시는, 성령님이 거하시는 그 성전을 지어줄 생각을 해야지 무슨 서명 운동하고 당신이나 잘하세요. 어디 설교에서 헌금이나 많이 받아서 착복하지 마시고요. 큰 대형교회 지으려고 그런 일을 하시는 거죠. 그거 필요 없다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정말 중요한 거는 파탄난 종교, 파탄난 종교를 지켜내기 위해서 육 절, 칠 절처럼 그런 그따위 행동하지 말라고요. 진짜 하시려면은 예수님처럼 칠 절, 팔 절 파탄난 종교에서 파탄난 사람들 사랑으로 싸매 주시고요. 새로운 질서를 세워주세요. 그게 주님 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 새로운 질서는 무너지는 사람들 가운데 성령님 정말 십자가 세워주는 일을 하는 것이 그게 새로운 질서 세우는 겁니다. 마가복음 삼 장은 그 얘기하는 겁니다.
파탄난 종교, 중심 잃은 종교, 그거 붙잡지 마세요. 이제 파탄난 것을 지키려는 그런 종교적 열심 낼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힘이 없습니까? 아니, 하나님이 그렇게 능력이 없어서 인간이 그렇게 열심을 내고 당신이 그렇게 열심히 일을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 믿는다면서 왜 하나님 힘은 안 믿으세요? 왜 당신의 힘만 믿고 당신의 네트워크만 믿고 당신의 인간 노력만 하시려고 합니까? 청원운동하고 네트워크 돌리고 카톡 보내고 그런 짓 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일을 하십니다. 하나님을 믿으시면 하나님이 하실 것을 기대해 보세요. 파탄나는 것을 지키려고 하지 마세요. 이제 파탄난 종교에서 떠나간 사람들, 주님은 그 사람들을 만나주십니다. 파탄난 종교, 파탄난 기독교 끝까지 붙잡고 가지 마세요. 종교화된 기독교 더 이상 희망이 없습니다. 이제는 오직 하나, 진리 붙잡으세요. 복음 붙잡으세요. 십자가에서 열두 제자가 십자가에서 죽었을 때 그때 그들이 성령 받아서 성령 안에서 비로소 완성됐습니다. 십자가에서 죽는 거 가르쳐 주시고 성령 안에서 완성되는 것을 가르쳐 주세요. 껍데기의 율법, 껍데기의 종교, 그걸로 만들려고 하지 마십시오. 마가복음 삼 장은 딱 그거 이야기하는 겁니다. 인간의 힘으로는 안 돼. 그래서 나는 너희들이 나를 적대시했던 그 집과 그 회당에서 이제 그 집과 그 회당 상징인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 허물어 버릴 거야. 그리고 새로운 성전 산에서 나는 새로운 질서의 상징인 열두 제자를 만들어. 그러나 그들도 불완전해. 왜? 선악과 품은 죄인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십자가에서 다 허물고 그 허물어진 그 땅 위에 성령님이 오셔. 그 땅, 그 사람들, 그 흙덩어리들. 그래서 성령이 생기를 불어넣어 주시고 그리고 너희들을 비로소 열두 제자로 완성할 거야. 그 열두 제자가 비로소 새로운 질서를 만들어내는 거야. 이게 지금 마가복음 삼 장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이해가 되든 안 되든 진리 안에 서기를 부탁드립니다. 정말 파탄난 종교화된 기독교 붙잡고 가지 마세요. 이제 진리를 붙잡으세요. 복음을 붙잡으세요. 이제 성전을 지켜내려고 하지 마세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십자가에 세우시고 그 무너진 십자가에 이제 성령이 들어가야 성전으로 완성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은 예루살렘 성전에서 열두 제자 세운 게 아니라 그 산에서 열두 제자 세운 겁니다.
그것도 배반을 할 그 사람들을 세우신 겁니다. 왜? 연약한 인간이니까. 선악과 따먹은 존재니까. 그래서 그 성령님이 그 안에 계셔야만이 비로소 제자로 완성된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게 마가복음 삼 장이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제발 십자가를 붙잡으세요. 종교화된 기독교 이제 떠나세요. 파탄난 종교에서 떠나는 그 사람들이 복된 사람들입니다. 예수 만나러 온 사람들 파탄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그들이 예수님 손 붙잡았을 때 그때 비로소 새 성전으로 완성되어져 가는 고귀한 존재가 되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